평소에 가요보다 찬양을 가까이 하시는 편인가요?
음, 저는 걸어 다닐 때나 운전할 때, 음, 가요 자주 듣는 것 같아요. 음, 잔잔한 곡 같은 거 들어요.
저는 반반인 것 같아요. 가요를 듣기도 하고 찬양을 듣기도 하는 것 같아요.
솔직히 가요를 더 많이 듣긴 하는데
모임 시작 전에 찬양을 자주 부르시나요?
음, 가끔 부르는 것 같아요.
그냥 남들 부르는 거 따라서 부르죠.
아니요, 잘 안 부르는 것 같아요.
찬양을 잘 안 부르시는 이유가 있을까요?
음, 혼자 부른다고 생각하니까 저 혼자 낯부끄러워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어, 제 목소리 제가 듣는다고 하니까 좀 민망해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게 잘 모르는 찬양도 있고 좀 부르는 게 어색합니다. 예.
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해 본다면,
좀 찔리는데요.
아, 이런 생각은 안 해본 것 같아요.
질문이 바뀌었는데 생각이 달라지신 게 있을까요?
음, 일단 찬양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좀 민망해도 모임 전에 와서 불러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제가 부르는 거라 부끄럽다 생각했는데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하니까 더 열심히 적극적으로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
가요는 뭐랄까 좀 혼자 듣는 거니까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그동안 하나님께 좀 나쁜 것을 드리고 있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곤 합니다. 예.